아, 본인이 마음 가는 대로 뽑으시면 됩니다. 투표만 하세요. 음, 제가 소신발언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그냥 소신발언입니다, 여러분들. 나를 누가 죽이겠어? 음, 그럼 내가 그런 걸로 눈치 보겠습니까? 저는 일단은 어찌됐든 내란당은 안 뽑았어요. 음, 소신 있게 투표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다른 분 친하게 지내실랍니까? 안 친하게 지내고 싶어. 어, 사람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아. 사람은 옛날부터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 말은 어쩔 수가 없어. 바깥으로 꺾, 꺾으면은 팔 부러져. 어. 그러면 자 보세요. 우리나라가 자 한 나라에 자 그럼 트럼프도 마찬가지예요. 트럼프도 트럼프는 뭐 까면은 뭐 없습니까? 가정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일을 잘하냐 못하냐, 이 나라를 이끌어 갈 수 있냐 없냐, 그 멘탈과 그 힘이 중요한 거예요. 어, 성인군자 뽑자고 우리가 대통령 뽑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간에 저는 일단 내란 땅은 안 뽑았어요. 어. <laughs> 나를 뭐 내란 땅이 뽑혀갖고 나를 죽이든 살리든 어쩔 수 없고. <laughs> 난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제가 나주에 살지만 민주당 그렇게 막 일 잘하면 엄청 칭찬하죠. 어, 일 못하면 저는 일단 저는 옛날부터 똑같아요. 일 못하는 거는 이, 이 용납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일 못하면 바로 이제 내가 들고 나서야지. 내가 투표해갖고 그분이 당선이 되셨어. 일 못한다? 그러면 들고 일어나야지. 목숨 걸고. 근데 나는 제일 짜증났던 게 그전에도 이야기했어. 자, 봐봐. 윤석열 그, 그 벙커에 들어가가지고 탄핵 막 하기 전에 우파 유튜브들 얼마나 나댔어. 그때만은 탄핵 그거 될 때 조용하더라. 입 싹 닫고 다른 걸로 방송하더라. 그때만 또, 또 이제 그거 들고 일어나요. 그거 자체가 느자고 없는 짓이라고 생각해요. 중심도 없는 거고 뭣도 없는 짓거리야 그거는. 진짜. 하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하든가. 뭐 윤석열 탄핵 때 보니까 조용해 본다고? 여러분들도 알죠? 내가 방송에 한번 이야기해서 조용해버린다고. 그때 나댔던 유튜브들, 우파 유튜브들. 그게 과연 우파일까? 전당에서 민주당이 나서가지고 뭐 깠어? 안 했어. 곧 그냥 민주당이 정권 잡으면 뭐든지 뭐 공산화 될 것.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공산, 아니 세상이 어떤 시대인데. 아 그것 가지고 지금 여전히 나 그래서 요즘에 걔네들 거 안 봐.
처음에 되게 옳은 말하고 주- 음, 애들이 야물어가지고 내가 봤거든? 안 봐. 아, 봐봐요. 얘네들은 분명히 나중에 뭐라고 할 줄 알아? 뭐라고, 뭐라고 한 줄 알아? 자기네들이 엄청나게 까가지고 선동한 거는 생각 안 하고 나중에 이제 거기서 제재 들어오잖아. 그럼 봐보라고. 나 이제 이렇게 목숨 위태위태하다. 나 이제 방송 못하게 될 것 같다. 그것 가지고 또 이제 이제 시작이야, 걔네들은. 음, 아주 눌러버려야 돼, 걔네들은. 내가 봤을 때는 눌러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 나 누구라고 말은 안 할게. 나 좋아했던 애들이거든. 너무 정도가 지나치더라고, 걔네들. 그냥 차라리 그런 애들은 확 눌러버려야 돼. 어, 뭐 정확한 것도 아니면서 막 선동해가지고, 어? 아니, 재판도 지네들이 뭐 다 알아? 신이야? 어? 그게 강압적으로 이루어진 건지 어쩐 건지 그, 그쪽 주변에서 자살을 한 게, 어? 선동해갖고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 지기들이 다 알아? 신이야? 하나님이야? 그러면 지기들이 나서가지고 뭐 경찰에다가 증거 제시하고 정확한 명확한 증거 제시하고 다 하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선동만 하고 있어. 내가 거기에 내가 학을 떼불었어. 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점쟁이들도 마찬가지더만. 음, 몇 명 갈 사람들 많더라. 나는 시청자가 많든 적든 내가 쇼츠로 나가든 내 남은 방송을 보든 어쩌든 시청자들이 보고 나는 나의 판단이고 나의 판단이 백 퍼센트 맞지 않을, 안 맞을지 모르니까 일반 시청자들이 나의 생각에 동요되지 않기 위해서 나는 말을 안 하는 거야. 근데 너무 선동질이 너무 심해. 어, 너무 심해. 뭐 아무것도 뭐 된 게 없잖아. 깔라고 하는 거는 이미 유튜브에서 뭐 어쨌네 저쨌네 다 까는 부분들이고 거기 왜 나와? 자기의 공약을 이야기를 하고 정책을 이야기하러 나온 거 아니야? 그 인신공격만 졸라게 하던데? 시간 아까운 줄? 아, 나 그래, 니그들이 이 번이 돼갖고 나를 말려. <laughs> 나는 안 해. 어. 그러니까 제발 좀. 저번에도 이야기했어. 나는 똑같이 이야기했다고. 말은 겁나 많고 내용이 없어. 내용이 없을 수밖에 없어. 왜? 정책이나 공약 이야기한 게 아니라 아주 그냥 까갖고 어떻게든 그거 그냥 빌미거리 하나 잡으려고 난리를 치더만. 그래놓고 이제 답을, 정확한 답을 안 주잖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럼 또 그거 답 안 줬다고 날, 아니, 나는 이재명이 황당했을 것 같아. 왜냐면 아니 공약과 본인들의 공약에 대해, 대한 토론장이잖아. 근데 자기 허물만 파고 있어. 아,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뭐 대답하면 지도 똑같은 사람 되거든? 지도 똑같은 사람 돼. 나는 현명했다고 생각해. 이재명이 현명했다고 생각한다고, 솔직히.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 봐봐, 자기는 화 안 나겠어? 화 누르고, 화 누를 거는 누르고 공과 사는 구분하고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런 저런 짓거리 하면서 까고 있는 사람들은 대통령 시켜놔봐. 어? 꽉 막혀있든 이리저리 휘둘리든 둘 중에 하나야. 그런 모든 대-, 대통령이 왜 필요해? 그냥 인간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부분, 분을 뽑았습니다. 끝난 거지 뭐.